자, 깡통 베히모스 파티 가겠습니다. L40 초월 75 이상 깡통 팟, 최소한의 기본을 챙긴 깡통 파티 가겠습니다. 이왕 하는 걸 리얼 깡통 팟으로 가달라고요? 깰 수 있어? 아, 진짜 깡통 파티 갈게요. 그러면 진짜 개깡통 L40만 하고 나머지 다 개깡통. 그냥 깡통 아니고 개깡통 파티입니다. 개깡통 빡숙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개깡통인데 트라이거는 안 돼요. <laughs> 개깡통인데 그거면 아예 못 깹니다. 이거 워로드 보석 하나 필요 없어요? <laughs> 아니 이거 깡통인데 깡통이 좀 찌그러졌는데요? 그래도 찌그러진 깡통은 안 됩니다. <laughs> 깡통 폈다고요? 아, 깡통 폈네요. <laughs> 워로드님 55렙이라고요? 이분이 얼굴 마담 하겠습니다. 이분이 우리 팀의 간판이야. <laughs> 돌덩이도 유물이네. 깡통의 왕이라고요? 오! 깡통의 왕이다. 깡왕. <laughs> 어우씨, 뭐야, 초월 없는데? 아니 뭐야 이거. 좋았어, 이렇게 가보자고. 일단은 출발 전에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자면, 일단은 로스트아크가 공팟 기준 스펙보다 훨씬 낮아도 깰 수 있어요. 다만 모두가 편하게 깨기 위해서임도 있고, 신청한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모르니까 최대한 기본 스펙은 딱 그렇게 좀 높게 매달아 두는 거야. 이러한 파티는 끼리끼리 가는 거니까 갈 수 있는 거지, 일반 파티에 이러한 파티로 신청 넣잖아요? 16명 다같이 벌만 서다가 출발 못하는 사람들끼리 가는 거기 때문에 너무 뭐라지 마시고 그냥 우리끼리 재밌게 가는 겁니다. 끼리끼리 가는 거라 가지고 뭐라지 마세요. 뭐야, 생각보다 약간 즐거워하시는데요? 두 개째 <laughs> 두 개째 하면서 좋아해 주시는데. <laughs> 그 10분 가까이 기다리지 않았어? 아, 뭐야. <laughs> 아니 진짜. 아, 뭐 와 자꾸 켜지노 이거. 아, 뭐야. 같이 눌러지는데 자꾸? 와, 10억이야? 아니 자꾸 Z 누르는데 왜 Alt가 같이 눌러지는 거지 이 키보드? 벌써 260줄이야? 어이, 되게 순조로운데요? 앞으로 깡통끼리 자주 가도 되겠는데. 무난무난하네, 숙련이니까. 이관문 광폭 보고 유기당했다고요? 우리도 혹시 몰라요? 1관문은 일단 순조롭긴 한데 뭐 일단 봐야 돼. 오케이! 1관문 원트클 성공! <laughs> 쾌적한데요? 2관문도 이대로만 갑시다. 이거 여러분들 그 2관문에서 날개의 아드 빨기, 그 다같이 협동해가지고 날개의 아드 빠는 겁니다. 자, 회오리에 죽으면 바보. 바보 한 명 확인. 와, 이거 여기서 좀 잘 견뎌야 되거든요. 저희가 딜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 패턴을 한 두 번 정도 볼 거란 말이야. 여기서 데카가 많이 깎이는 걸 조심해야 돼.
아, 진짜. <laughs> 잠깐, 데카 여러분들 한 개 남았습니다. 리타하겠습니다. 와, 근데 이 가문 빡세다. 뭐 해주는 거예요? 이것도 초반에 한 번 더 죽으면 리타할게요. 아, 확실히 이 가문은 좀 어렵긴 하네. 일단은 해본 바로는 L40은 본인이 이 사람은 다 숙련이다, 확실히 숙련이다 하는 사람들끼리 우르르 뭉쳐가면 뭔가 빡세게 깰 것 같은데, 일단은 초월 한 75는 돼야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제발 이것만 제발 살아보자 라고 말했으니까 내가 죽을 차례야. 제발 나 조심하자. 안돼! 데카 합격 이 양반들아! 뭐야? 아니 이걸 왜 죽어? 아니 빨리 이거 왜 죽어? 빨리 말해. 아, 이거 왜 죽냐고! 이걸 왜 죽냐고! 숙련팟이잖아요! 아니 이 양반은 튕겼어 젠장. 아니 뭐야 이거. <laughs> 아니. 이거 근데 그 아무것도 아닌 패턴에서 자꾸 죽거든요? <laughs> 아니 왜 이런지 모르겠네요. 이 깡통인데요. 반숙 깡통은 그냥 멸망입니다. <laughs> 쉬운 거 나와라. 자, 이거 내가 누가 죽으면 진짜 볼 거야. 이거 숙련 팟으로 내가 방 팔았어. 이거 조심하면 안 죽을 수 있어요. 와, 이렇게 잘하면서 말이야. 이렇게 잘하는데 말이야. 잘하는 사람들이니까 이렇게 뭐라 뭐라 하는 겁니다. 어차피 못할 사람이면 개뿔이 뭐라 하지도 않아요. <laughs> 잘하는 사람들인데 이렇게 약간 수코로 오해받는 게 안타까워서 말하는 겁니다. 다 잘하시는 사람들인데 말이야. 편하게 하십시오. 아, 근데 괜찮습니다. 자, 이거 노데카로 넘기면 좀 이따가 경매 입찰 29,000 들어갑니다. <laughs> 어찌 없는 걸로 하겠습니다. 지도 똑같으면서 뭐 잘하는 척하는 그런 재수없는 놈들이 맨날 지 실수하고 입국 탓하는 게 국룰이긴 해요. 죄송합니다. 사과드리겠습니다. 내 앞가림이나 잘하겠습니다. 다들 잘하시죠. 안돼! 56stack 뭐야? 침착하게 천천히 먹기! 개 레전드로 천천히 먹기! 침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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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 이게 데카 하나만 더 빠지면 그냥 리타할게요. 네, 하나 빠졌네요. 리타하겠습니다. 일단은 <laughs> 여러분들 깡통 파티인데요. 숙련 깡통 파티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뭐 실수는 다 할 수 있으니까요. 같은 패턴에 만약에 3번 4번 죽는다 그러면 그 사람은 혼돈이 깡통입니다. <laughs> 그 사람은 혼돈이 깡통으로 취급해서 저희와 함께 할 수 없습니다. 따단. 자, 이거는 지금 5번째인데 한 번 빼고 이거!
이거에 왜 죽냐고! 이건 별거 없는 패턴이잖아! 자, 이번에 진짜 정말 이거 회오리 편하게 오고 있다. 어라? 왜 자꾸 그러는 거지? 데카가 순식간에 3개가 사라졌어. 아, 젠장 개거지 같은 걸 짰네. 나 진짜 개 못한다. 지하까리도 못하는 주제에 말이야. 남 죽는 거 가지고 계속 꺼덜거리기만 하고 말이야. 지나 잘할 것이지. 3분 40초? 레전드인데요. 이거 2분 만에 190줄을 깎을 수가 있나? 잠깐만, 이거 서포터가 두 번 죽었네. 이거 리드 갈게요. 이거 일단 조금만 더 해보고 그냥 해산할게요. 자, <laughs> 고생했습니다. 이게 근데 딜이 좀 세야 돼. 안 되겠다. 이게 보니까 빡숙이 아니어서도 있는데 야, 딜이 안 되겠네요. 해산하겠습니다. 이 깡통 베히모스 근데 이거 돼요 여러분들? 깡통 베히모스가 있다는 말을 듣고 했는데 그렇게 해서 깬 파티가 있습니까?
문제는 여기 파티에서 스코 교체하려면 1파티 한 번이 내쳐줘야 하는데 그게 불가능해서.
뭐 그런 것도 있죠. 짐덩이 한 명은 계속 데리고 가야 됩니다. 이제 한 번 더 가보자. 진짜 개빡빡빡 쑥 팟 L40. 아, 뭔가 아까워요. 약간 여기서 감질나게 끝나기 너무 아까워. 그냥 못 깨는 거다 하고 끝내고 막 그러는 거잖아. 근데 남들은 우리는 깼는데? 이러면 얼마나 재수없어. 지들은 뭐 약간 잘한다고 끄덕대는 것도 아니고 말이야. 그러니까 <laughs> 우리도 일단 하는 거죠. 정신 차려! 이런 개 같은 거! <laughs> 죄송합니다. 침착 침착. 아니 뭐야, 한 명 튕겼다고? 베히모스 계속 튕겨. 아, 그래도 이거 할 때는 괜찮아. 이거 할 때는 한 명 없어도 돼. 제발 와줘! 너 없으면 안 돼! 아, 뭐야 자꾸 이거. 아니 미쳐버리겠네. <laughs> 키보드 젠장 진짜. 가자! 아니 무력화인데 벌써 일어난다고? 말이 되나? 아, 광폭됐다 씨. 하, 아까운데 30줄. 이거 근데 블래스타니 와도 안 됐겠다. 이거 진짜 근데 완전 핵박숙이면 진짜 가능하겠다. 진짜 완전 다 핵박숙이야. 다 딜 바바바바바바바바 넣어. 그럼 될 것 같긴 한데. 확실히 오랜만에 갔는데 빡세게 하니까 재밌네. 뭔가 간절해져. 평상시라면 아무 생각 없이 깼던 날개가 소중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건강도 아파봐야 신경 쓰듯이 못 부르니까 뿌렸을 때가 <laughs> 소중한 걸 느끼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아, 나도 허리 아프기 전까지는 별 신경도 안 썼는데 허리 한번 아프니까 완전 스트레칭 계속하고 막 조심하게 되더라고. 좋은 시간이 되지 않을까. 깡통의 왕이 빠진 게 아쉽다고요? 근데 아까 그 깡통 한 분 계셨으면요 이거 못 깼을 것 같아요. 근데 절대 <laughs> 이거 생각해보니까 깡통도 적당한 깡통이어야 돼요. 깡통의 왕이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이게 적당한 깡통이어야 돼요.
막 트고 뭔가 될 것 같아요 여기. 방금 그 날개 조금만 했으면 됐거든요. 그 날개 그걸 못 깬 게 너무 커. 날개 아드 다 털기. 날개 못 깨면 공단. 같은 그릇 채워야지. 아드 아드 아드. 와, 다행이다 씨. 막 집중. 우와 씨, 뭐 진짜. 오, <laughs> 뭐 어떻게 피하라고 이거. 암수 남은 사람 터십시오. 암수 릴레이. 나이스! 나이스! <laughs> 잡았다! 잡았다! 씨. 와, 마지막에 나도 손 개 꼬여가지고 60stack 못 넣고 57stack, 59stack, 58stack 계속 때렸는데, 야, 씨, 이거 try 때보다 더 힘들었네. <laughs> 깡통 성불! 아, 고생하셨습니다. 후. 소상이 났습니다. 가져가십시오. 일단은 확실히 이번에 딱 체험상, 자, 깡통 파티를 한번 가봤는데요. 하지 마십시오. 깡통 파티 하지 마세요 이거. <laughs> 아니 이거 이 가성비 개 안 나와. 1관문만 가는 파티를 하던가. 우리가 1관문 순조로워가지고 2관문 개쉬울 줄 알았거든요. 1관문이랑 2관문이랑 차원이 달라. 깡통 파티라면 그냥 차라리 1관문만 깨는 파티를 가던가, 아니면 차라리 뭐 다른 걸 하던가. 이게 초월 한 75는 돼야 될 것 같아요. 16명이 75 되는 거다 보니까 이거 엄청난 차이가 있거든요. 확실히 초월 75는 되고 해야 돼. 나도 진짜 중간중간에 와씨 못해먹겠다 이거 그냥 그만둘까 그만둘까 진짜 해가지고 막 계속 그랬는데, 아휴 그래도 다행히 깼다. 하신 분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다행이네 그래도 깨서. 아휴.